바람도 심상치 않은 새벽에 항구로 모여든 이들, 문어잡이 배의 선원들입니다. 문어잡이를 나서기 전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아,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아, 이거 지금 문어 먹이 몇 가지 넣고 있어요.
문어 먹이요?
예, 문어밥. 문어가 이걸 좋아한다고. 기름이 많이 나고.
정어리 특유의 냄새로 문어를 유인하는 겁니다. 미끼가 준비되면 출항 준비 끝! 지체 없이 뱃머리를 바다로 돌립니다.
날씨가 뭐 한 5일 동안 나빠가지고 못 나왔는데 뭐 서두르다 보니까 좀 늦었네. 아, 늦었다. 빨리 가자.
날씨 변덕이 심한 계절에는 바람과 파도만 잔잔하면 언제든지 조업에 나섭니다. 조업할 바다까지는 40여 분 거리. 그런데 바람 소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잔잔했던 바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요동을 칩니다.
멀미 났겠는데.
꿀렁꿀렁.
예, 예. 멀미 났. 우리는 육간 하세 그렇지만은 처음 온 사람들은 멀미 났다, 멀미 났. 막 토하고 한다고요.
파도를 뚫고 달린 지 30여 분.
예, 뭐야, 뭐야, 뭐야.
어느새 잠잠해진 파도. 다행히 부표도 수월하게 찾았습니다. 부표의 줄을 양망기에 걸면 준비 완료. 이제 통발을 걷어올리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땡기자.
몇 미터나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요, 150m 이상 될 거래요, 이거.
아, 150m요? 그렇게 깊이 있어야 돼요?
야, 예. 야.
문어다 문어.
과연 그 모습은 어떨까요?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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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기대와는 다른 크기. 작아도 너무 작습니다.
낙지문어. 낙지문어요?
힘이 좋아, 힘이 좋아. 딱 달라붙어가지고 안 돼.
크기는 작지만 빨판의 힘은 좋습니다. 며칠간 조업을 못했던 만큼 수확에 대한 기대도 큰 선원들.
대강 문어가 올라와야 되는데, 대강 문어.
묵직하게 올라오는 통발. 이번엔 기대를 걸어봅니다.
문어. 작아, 작아. 대학문은 아니야.
아, 대형도 아니에요?
아, 작아.
10kg 좀 돼야 그거야 대강 문어지. 저런 거는 대강 문어 아니에요.
아, 10kg 돼야 대형도예요?
예.
큰 거는 얼마나 커요?
큰 거요. 큰 거 한 30kg, 40kg 된 게 막 올라와요.
30kg요?
예. 우리가 못 들어요. 혼자서 어떤 거는.
문어는 망에 넣어 보관합니다. 그대로 수조에 넣었다가는 상처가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되는 조업. 150m 심해에서 끊임없이 통발이 올라옵니다. 수확물 확인이 끝나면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미끼 교체 작업.
오래 담가놓으면 이 속에 이렇게 다 빨아먹으면 문어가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가 이제 때리면서 이제 교체해줘야 돼.
대문어를 잡는 어구인 만큼 크고 튼튼하게 만들어진 통발. 가로 1m 이상, 무게만 10kg이 넘습니다.
무거워가지고 힘들지 뭐. 물이 맑아기 때문에 물에 찌개 해가지고 안 된다.
아, 물에 젖어서 더 무겁다고요?
종일 무거운 통발과 씨름하는 선원들. 어깨가 아프고 허리에 통증까지 오기 십상. 고통스러울 법도 한데 내색조차 않고 작업에 힘을 쏟습니다.
이게 몇 개나 올리는데요?
많이 하면은 240개.
아,
요거 이제 한 줄에 30개씩 달렸거든.
좁은 배 안에 가득 들어찬 통발. 발 한짝 뛸 공간조차 없습니다. 그대로 때를 기다리는 선원들.
도망가지!
선장의 신호와 함께 시작된 투망 작업. 최적의 지점을 찾아내는 것은 오랜 경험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으로 첫 번째 조업은 마무리. 선원들에게도 쉴 짬이 생겼습니다. 잠시 동안이지만 새벽부터 조업을 나선 선원들에게는 고마운 시간입니다. 휴식도 잠시. 다시 시작된 조업. 몇 번의 양망과 투망이 계속되는 동안에도 대문어는 깜깜무소식입니다. 그 사이 날이 밝았습니다.
오, 떴다! 떴다!
기다리던 대문어가 맞을까요?
아, 울진 대강문어! 아이고, 가만히 있으세요. 어이구.
우와! 엄청 크네요!
크네.
머리 크기부터가 다른 대문어. 바다 괴물이라고 불릴 정도의 압도적인 크기. 빨판의 힘은 상상 이상. 모습만 봐도 절로 탄성이 나옵니다.
아, 크네.
힘이 엄청 좋죠?
아, 힘 좋지. 이거 사람 덮어 씹으면 사람 못 나와요. 물속에서 이마를 딱 덮어 씹으면 문어인데 사람이 못 빠져나온다.
대문어는 야행성으로 주로 갯바위 틈, 바위 구멍에 서식합니다. 울진에서 나는 대문어는 붉은 빛이 도는 것이 특징. 육질이 연하고 타우린 성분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올라왔다. 한 25만 원 내지 30만 원 가까이 가격이야.
그 정도나 해요?
예, 그 찬물에 나가지고 한 20kg 나오겠네. 20kg.
다시 대문어잡이가 한창인 울진 앞바다.
안개가 갑자기 끼네요, 갑자기.
물이 차니까네. 겁나요. 상선들 많이 댕기겠지. 상선들 이래 하면은 와 한다고.
안개가 끼더니 이내 비를 뿌려댑니다. 비가 와도 피할 곳 없는 바다 위. 선원들은 비를 맞아가며 조업을 해야 합니다.
비 오고 이럴 적에는 어려웠지. 바람 불고 이러면은 일하기 힘들어.
힘든 상황에서도 계속되는 조업. 야속하게 통발마저 텅 비어 있습니다. 비까지 맞으니 안 그래도 무거운 몸이 천근만근.
힘들어, 힘들어.
어깨 아프세요?
아파.
대문어를 잡을 기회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선원들도 지켜보는 이도 애가 탑니다. 뭔가 묵직한 게 들어있는지 점점 팽팽해지는 줄. 대문어가 잡힌 걸까요? 굉음소리를 내며 멈춰버린 기계. 뭔가 이상합니다.
그거 올리지 마!
선장님까지 나섰습니다.
이것도 누가 이래 놨나? 이빨이 왜
통발이 어딘가에 걸린 모양입니다. 이럴 경우 제일 먼저 확인하는 곳이 배의 프로펠러.
통발로 이걸로 감겼구만.
통발이 어디 감겨? 그거 걸러 올라왔겠지 뭐.
배가 움직이는 뭐해?
통발이가 어디서 이래 날라와가 여기 또 줄이나 저로 붙여 있는데.
줄을 풀어내는 것이 급선무.
야! 일로 와! 다 일로 와!
올려보려고. 하나,
이샤!
선원들까지 총동원됐습니다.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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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해라! 오라 해라! 오라 해라!
30여 분 만에 겨우 해체 성공.
하하, 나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이고, 끌려들어가면 뭉쳐피노. 저 문어는 가 문어를 치라.
40년 경력의 선장에게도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문어 치라. 짜증난다 하지 말고, 말씨, 배 댕기고는 처음이다, 이런 거.
선생님들 고생했으니까 커피 한잔 타줘야지.
고생한 선원들에게 잠시 휴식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아, 그렇다. 꿀맛이다, 꿀맛.
잠시 쉬면서 마지막 조업을 준비합니다.
맛있어요. 응. 이거 마지막이다. 힘내가 빨리 하고 들어가자.
통발 30개만 더 올리고 나면 대문어잡이도 끝이 납니다. 바닷속에서 힘차게 올라오는 통발, 대문어를 기대해봅니다.
작아, 작아.
아쉽게도 선원들이 기다리는 대문어는 아닙니다.
대강문에 대강문에.
줄이 감겨오는 소리부터가 묵직한 울진 대문어.
아, 대강문에 크다 커. 에다.
어마어마한 크기.
대학문어.
조업을 통틀어 가장 큰 대문어. 묵직하게 움직이는 폼이 무게를 짐작케 합니다. 들고 있는 것도 버거워 보입니다.
아이고, 무거워 못 들어.
무거우세요?
무거워서 못 들어.
대문어,
아, 그래, 그거 한번 끼봐. 야, 내 얼마고?
200, 200, 200.
이게,
200, 200. 200.
아이고, 잠깐만.
이 정도면 대문어 중에서도 중간 이상은 가는 크기입니다.
근데,
140.
이제야 선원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집니다.
오늘 하루 고생했다. 오늘 일찍 가가지고 뭐 좀 푹 쉬가지고 내일부터 또 다시 출발해보자.
그래도 무사히 조업 마무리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야 좋지 뭐. 맨날 내가 하고 있는 거지 뭐. 맨날 웃고 살아.
순수하게 땀을 흘리는 이들에게 아낌없이 귀한 보물을 내어주는 바다. 대문어는 울진 바다가 내주는 귀한 보물입니다.
육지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향한 곳은 경매장. 이미 문어잡이 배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문어는 크기와 무게에 따라 가격이 매겨지는데 크기가 클수록 값이 비싸게 매겨집니다. 어부들의 노고로 무트로 올라온 문어는 여기서 전국 각지로 나가게 됩니다.
자, 수고했어요. 오늘 욕 받습니다.
예, 선장님도 수고하십니다.
들어가셔. 야, 들어가셔.
예, 내일 봅시다.
야, 들어가요.
예, 내일 봐요.
내 차는 직업이 천직이지 우리한테는. 회사 댕기봐라. 우리 나이에 누가 지금 벌써 조금이 지금 정년퇴직해갖고 뒷방 누르게 돼버렸지만 이거는 뭐 내리라 소리를 안 하면 절대 이거 저걸 거 없어. 그러니까 천직.